재판부는 뭐 지금 저희 방송 못 보시겠지만 재판부 뭐 친척이나 뭐 사돈 하여튼 뭐 주변 사람들한테 요 기사를 보여드려야 됩니다. 자, 지금 3시부터 구속 심사 중인데 아직까지 추경호 뭐 안 나오고 있는데 혹시 지금 뭐 기자들이 비둘기 한 게 없나? 그러니까 뭐 저 실질 심사 과정에서 새롭게 제시된 증거 같은 게 혹시 뭐 나온 게 없나요?
뭐 이제 들어간 지 아직 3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뭐가 나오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계속 그 전날부터 이제 단독 뭐 해가지고 뭐 얘기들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뭐를 뭐 핵심 키워드로 들고 있었는지 뭐.
그리고 뭐 저 뭐 한덕수랑 통화를 봐도 윤석열한테 지시받고 한덕수랑 뭐 7분 이상 통화를 했다면
7분이면 저희 대화할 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엄청난 얘기를 하는 시간이죠.
그쵸.
7분이면은 연인 관계나 가능한 거예요. 그 정도 남자들은 7분 대화할 수가 없어.
그쵸. 할 말이 없죠. <laughs>
아빠 용돈
<laughs> 뭐야.
보냈다. 또 이거야. <laughs> 남자들은 사실 그렇게 오래 못 하잖아 전화를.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그 내란 특검 방문했을 때 이제 뭐 세부적인 수사 내용을 말씀해 주진 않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굉장히 많은 주변까지도 조사를 한 걸로 느껴졌는데 실제로 일주일 사이에 뉴스에 많은 사람들이 조사받은 게 나오더라고요. 꽤 의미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의미 있는 그 포렌식했던 내용들에 대한 자료는 정확히 많이 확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결국은 이제 이것도 역시나 영장 판사 <laughs> 그 리스크 하나죠, 뭐.
판사들.
근데 그 김상욱 의원이 뭐 노컷뉴스에 따르면
추경호 계엄 다음날 째려보더라. 역사의 죄인.
여기 뭐 노컷뉴스 CBS 가서도 말씀하셨는데 뉴스공장에서도 보니까 그 뭐 추경호가 뭐가 있는 게 분명하고 그 누구야 김재섭?
예.
김용태.
도봉,
김용태.
예.
김재섭, 김용태.
김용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대표실에 원내대표실에 있다가 표결하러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이제 증인신문, 처음에는 이제 그 법원에 나와서 진술하라고 했는데 그것도 거부하고 있다가 이제 증인 선서 안 하는 이제 참고인 조사로 이제 전환을 해서 어떤 얘기를 많이 했다라는 얘기들도 좀 나오긴 하더라고요.
원내대표실에. 예. 그 김용태 같은 경우 분명히 그 안에서 진행되고 있는 얘기를 들었을 것이고 원내대표실에서 하지 말라는 취지의 이야기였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투표를 했으면 커밍아웃 하면 김상욱 의원 정도로 한 대 받을 수 있을 텐데 우리는 정말 용서하는 전문가들이잖아요. <laughs> 응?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규탄이나 정말 혁명도 잘하시지만 진정성을 가지고 사과하면 다 받아주는데 허은아 비서관이야. 나 청와대에서 만났다니까? 깜짝 놀랐어. 여기 왜 있나? 아, 맞다. <laughs> 국민통합 무슨 비서관인가?
네네.
네, 깜짝 놀랐습니다. 자, 좀 용기 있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결론 어떻게 내다보십니까? 일단 심사 그 판결 시간 한번 예측해 봅시다. 요거 잘 맞추시잖아요.
<laughs> 사실은
왜냐면 우리 밤늦게까지 기다리는 건 이제 피곤해.
내일로 넘어갔을 때 법원에 엄청난 그 스트레스가 있을 거예요.
12월 3일이잖아.
12월 3일이라고 하는 게 상징성 때문에.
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보통은 막 밤을 넘기고 새벽에 나오고 하잖아요. 이건 만약에 기각을 시킨다면 오늘 밤에 나올지도
오늘.
자, 참고로 <laughs> 재판부는 뭐 지금 저희 방송 못 보시겠지만 재판부 뭐 친척이나 뭐 사돈 뭐 하여튼 뭐 주변 사람들한테 요 기사를 보여드려야 됩니다.
모르겠다.
경기일보에 따르면.
장동혁, 추경호 영장 기각이 대반격 신호탄 될 것.
이게 무슨 <laughs> 말인지 알겠죠? 얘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내란당은 영장 기각되면 이거 내란당에 부과하는 거다. 한 패를 인정하는 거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여론 지형을 또 장동혁이 만들어주고 있네요. 응?
네.
내일 기각되면 시민 대행진이 국회에서 안 끝나고 서초동으로 넘어갈
네.
그럼요.
그렇죠. 크게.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뭐.
그래서 이게 이제 진짜 물론 저희는 이제 기존에 이런 트라우마가 없었으면 이런 평가를 할 필요가 없는데 너무 황당한 이유로 계속 기각되는 걸 봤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이런 해석을 하는
네.
그렇죠.
거잖아요. 보면 만약에 이게 이제 이 법원 입장에서 그동안 여러 건을 이제 박성재 등등을 이제 철벽 블로킹한 것은 법원, 대법원까지 넘어오는 걸 막기 위한 어떤 그런 것들이 엿보인 점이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렇게 보면 여기서 추가 발부가 된다. 추에 대해서 발부가 된다 했을 때는 뭐를 법원 입장에서 큰 걸 놓칠 수 있냐면 법원의 입장으로 보면 자기들을 상대적으로 방어해 줄 만한 세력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 이런 이제 생각. 이건 다분히 정무적인 해석이에요, 그냥.
그건 뭐 나경원의 이른바 형량 거래 판결 지난번에 패스트트랙에서 봤듯이 분명히 그런 의심 정황이 높아요.
네. 네. 예, 엄청나게 그것도 정무적인 해석을 한 그 형량이잖아요, 보면.
법원이 지금. 그럼요.
그런데 여기서 더군다나 발부가 됐다고 그랬을 때 기존에 참고인으로 조사받은 상당수가 피의자로 전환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법리적으로 보면.
그렇죠. 네네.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문제, 그 다음에 막바로 위헌정당 해산에 아주 강한, 뭐 그것도 역시나 정무적 영역이지만 이제 강하게 압박을 당하겠죠.
저는 사실은 이제 12.3 일주기를 거치면서 가장 우리가 드라마틱한 부분은 누가 뭐라고 해도 윤석열 체포에 따른 또 구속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본격적으로 그만큼 중대한 정치사회사적 의미를 갖는 사건이 바로 추경호라고 봐요.
네.
그러니까 뭐 한덕수나 뭐 이런 떨거지들은 어차피 윤석열 부하들이니까 이 내란당을 해체할 수 있느냐 마느냐가 이제 내란 극복의 실질적인 이제 구조 틀을 만드는 정말 중요한 사건인데 윤석열 구속에 버금가는 이 오늘 추경호에 대한 구속, 정말 우리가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될 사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직 언론에 안 알려져 있는 거고 저도 모르지만 이 정도 건에서는 내란 특검에서 필살기 한두 개 정도는 오픈하지 않고 제출한 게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거를 이제 다들 기대를 하고 있는데,
네. 왜냐하면 그 단체 그 텔레방 이런 걸 포렌식한 게 있거든요, 분명히. 이제 거기에서 우리가 미처 밖으로 안 나온 거 그게 이제 나올 가능성이 있고, 동기로만 하나 보면 김건희 자기 거 방어하기 위해서 막 해서 내란을 시점도 땡기고 막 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보면. 9월 중순부터 명태균이 불거졌어요. 지금 박성재랑 김건희 문자 오고 가고 했던 것은 도이치에 대한 얘기예요. 5월 달 하고 그다음에 윤석열이 사악한 한동훈 얘기한 게 10월 달이죠. 그건 1탄이에요. 9월 중순부터 그 명태균이 조사받고 11월 7, 8일에 명태균이 첫 검찰의 조사를 받거든요.
직전 게 없어 아직.
이 뒤에 2탄 명태균 건은 아직 나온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12월 2일 날 명태균 변호인이 이제 민주당에 줄 수도 있다, 시민단체 줄 수 있다 막 했죠. 그때 동시에 나온 걸 우리가 잊어먹고 있던 게 있죠.
추경호.
추경호 20개 명태균 누구랑 통화하면서 이런 발언을 하죠.
20개.
그쵸.
아, 추경호도 20개 받는데 뭐 까이거 우리라고 뭐 못 받는 이런 대화가 있잖아요. 그렇게 보면 추 입장으로만 이렇게 치환해서 생각해 보면, 야, 이거 이렇게 가다가 만약에 잘못되면 나는 완벽히 나락에 떨어지는데, 그러면 딱 이분법적으로 이쪽 편 들래 이쪽 편 들래 하면 그거 가는 거죠.
당연히 이쪽이지. 그러니까 V0와 추의 이해관계가 일치되는.
네.
그쵸.
또 하나 법리적으로 꼬인 게,
쿠데타, 하늘이 무너지거나 쿠데타라도 놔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네.
네, 맞아요. 박성재를 이제 커버했던 것 중에 대표적인 게 그거잖아요. 위법성 인식이 없다라고 하고 그거에 앞에 사실관계에서 통상 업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법무장관으로서 그냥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러면 추경호는 통상 업무가 뭐예요? 입법부로서. 통상 업무가 비상계엄이 나면 본회의장 들어가서
해제해야지.
본회의장 가야지. 네.
해제하는 게 통상 업무죠.
해제하든 말든 어차피 투표해야 되는
네.
예, 그 안에 들어가서 투표를 해야 되는 게 통상 업무입니다.
건데.
그리고 국회의장이 들어오라고 문자를 돌렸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국회의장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고 2분 후에 뭐 당사로 모여라, 뭐 예결위 회의장으로 모여라 그렇게 한 것 자체가 이제 자신의 통상 업무에 벗어나는 행동을 한 거죠.
2분 뒤에 바로 했더라고. 그러니까 읽자마자 바로 야, 이거 투표 애들 들어가는 놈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빨리 저 당사로 가라고 그래. 이건 명백한 계엄 해제 방해 행동이 맞는 거죠. 자, 그 중요한 얘기를 안 해주셨는데 그래서 몇 시요?
<laughs> 기각이면 진짜로 기각이라면 오늘 안 했는데, 야, 참.
오늘
저는 뭐 100% 지금 누구지? 그 저 영장 판사가
정재욱 판사 아니에요?
이정재 판사 아닌가요?
아, 이정재 판사.
아, 이번엔 이정재라는 분이에요.
이정재 판사.
이정재 판사가 나름 뭐 그 판결들 보면 뭐 속단하기 어려운, 종잡기 어려운 <laughs> 그런 인물이던데, 여하튼 저는 이 준엄한 역사의 심판대에 오를 심판이기 때문에 제대로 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는 11시 30분 인용으로 네, 일단 예측해 봅니다.
아, 오늘 안으로 일단
네.
오늘 안으로 발부.
오늘 안으로. 오늘 안으로.
네.
저는 인용한다고 하면 12시 넘길 것
네.
12시 넘길 것 같아요.
같습니다.
네, 네.
역사의 날로 넘길 것 같습니다.
발부하면.
네네.
이 양반들이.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따라가겠습니다.